안녕하세요. 오늘은 23일 열렸던 코스타리카와 27일 열린 카메룬과의 축구 국가대표팀 평가전에서 출전을 하지 못했지만 뜨거운 이슈로 관심을 받았던 이강인 선수에 관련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7일 경기장을 찾았던 축구 팬들은 경기 후반 이강인이라는 함성으로 오랜만에 대표팀에 합류한 이강인 선수를 교체 투입하라는 압박을 가했습니다. 하지만 시합 종료까지 이강인 선수는 그라운드를 밟지 못했고 경기가 끝나고 손흥민 선수가 그를 위로하는 장면이 보도되면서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경기 후 벤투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이강인 선수를 활용하지 않은 이유로 1년 전과 비슷한 답을 내놨는데, 우리는 이번 경기를 다른 선수들과 하기로 결정했고 그것이 더 좋은 옵션이었다. 기술적, 전술적 이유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동안 벤투호를 지켜봐왔던 전문가들도 벤투 감독의 장점이자 단점으로 선수 기용의 변화가 적다는 것을 꼽았는데요. 오랜 시간 같이 합을 맞춰 연습했기 때문에 팀워크는 좋을지 모르지만 만약에 발생할 부상이나 상황 발생 시에 새로운 조합을 꾸리는 데 있어서 문제점이 발생할 확률이 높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위험을 관리하고 책임지는 역할 또한 감독의 능력이기 때문에 얼마 남지 않은 월드컵까지 믿고 응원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카메룬전이 끝나고 자신의 SNS에 글을 남겼는데요. 경기에 나서지 못해 아쉽지만 언젠간 팬분들 앞에서 꼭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시기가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경기장에서 많은 분들이 제 이름을 불러주셔서 큰 감동받았습니다. 그 함성과 성원에 걸맞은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라며 팬들을 위로하는 성숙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직 최종 엔트리가 발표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의 월드컵행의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부상 없이 소속 리그에서 꾸준하게 활약해서 꿈의 무대인 월드컵 무대를 밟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한때 소속팀인 마요르카에서 일본의 쿠보 선수와 한 팀에서 활동했고 라이벌로 불리며 자연스럽게 일본 국민들에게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 이슈로 역시나 일본에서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두 번의 평가전에서 출전하지 못한 이강인 선수에 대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의 쿠보를 보면 기분을 알 수 있을 것 같아. 기대받는 유망주니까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 전술면에서 문제가 있을지 모르지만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시도는 해봤으면 좋겠다. 이번 시즌 플레이를 봤을 때 작년보다 훨씬 성장해서 더 이상 마요르카에 있을 선수가 아닌 것처럼 보였는데 어찌됐든 볼을 가지고 있을 때 그만큼 플레이하는 선수가 대표로 나오지 않는 것은 놀랍다.
확실히 전술적으로는 사용하기 어렵지만 평가전에서 45분 정도는 뛰는 모습을 보고 싶다. 쿠보보다 활약하고 있고 쿠보가 적응에 실패한 마요르카에서 결과를 낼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의 경기를 보고 싶은 마음을 이해한다. 인기 선수를 내보내고 싶은 생각은 알지만 감독 입장에서는 경질될 수도 있으니 이기는 쪽이 중요하지. 마요르카 입장에서는 부상당하지 않아서 오히려 안심했겠다. 패스 능력과 테크닉은 좋지만 공격 위주여서 주변에서 커버 플레이가 필요하다. 월드컵에서는 강팀을 상대하기 때문에 그런 여유가 없다. 그래도 쿠보 선수가 인정하는 선수기 때문에 발탁되었으면 좋겠다. 범용성이 낮은 것은 어쩔 수 없다. 팀에 따라 궁합은 다르겠지만 이강인을 넣으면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그 중심이 된다. 이번 시즌에 그의 멋진 활약을 보면 솔직히 이해할 수 없는 선택이다. 그 정도의 선수를 쓰지 않을 정도로 한국의 중앙은 인재가 풍부한가?
확실히 일본의 쿠보 선수와 같은 팀에 있으면서 경쟁을 하다 보니 일본에서도 이강인 선수의 인지도가 꽤 높은 것 같습니다. 위의 댓글 외에 과거의 단점으로 지적되던 수비력, 스피드, 피지컬적인 측면 때문에 출전하지 못한다는 의견도 상당 부분 있었습니다. 그러나 공격적인 측면에서는 한국이나 일본 모두 중요한 자원이라는데 공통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었고, 이강인 선수의 이번 시즌 경기들을 보면 앞에서 지적되던 수비, 스피드, 피지컬 문제도 상당 부분 보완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강인 선수를 포함한 월드컵 대표팀 모두 건승을 기원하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